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언니 오늘 신상, 여름 신상 들어왔거든요. 저희 린넨 원피스예요. 팔은 항상 여름 거에도 칠부처럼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속이 비칠 정도 이제 굉장히 시원한 여름 원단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옆선에 이렇게 주머니 있는데 옆 트임에 보시면은 이너랑 같이 입게끔 요 끝이 둥그스럽게 떨어지면서 트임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이너 라인이 보이셔도 굉장히 예뻐요. 기장감 굉장히 좋고 일단은 그냥 프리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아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검정하고 이렇게 차콜하고 두 가지 컬러 나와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칠로 갈게요. 총장 백이십이에요. 백이십. 원피스가 백이십이면 제일 긴 거예요. 만약에 더 긴 거, 뭐 복숭아뼈 있는 데까지 오는 거 원한다 언니들 이너 언니들 늘려 입으셔야 돼요. 레이스로 밑에 받쳐 입어주셔야지 기장을 더 늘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입었을 때 언니들 얘는 종아리 끝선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차콜 칼라 이런 느낌이에요. 앞에 카라. 언니 단추 다섯 개예요. 다섯 개. 요게 단추가 촘촘히 박혀 있어서 가슴 라인 벌어지는 것도 방지해드려요. 여름 거일수록 언니들 더 크게 입어주셔야 돼요. 린넨인데 언니들 이런 거 타이트하게 입으시면 찢어져요. 미어진다는 표현을 하시면은 예를 들어서 조금 미어져도 언니 줄이는 게 요 정도 이렇게 막 확 줄어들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언니들 얘네들은 넉넉하게 그냥 아예 오버핏으로 입는 옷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와요. 뒤에 언니들 굉장히 깔끔한데 요 사이에 이렇게 밑에 허리 라인 살짝 이렇게 올려주는 포인트 주면서 여기서 원단 여유 주는 거예요. 이렇게 언니들 가슴 부분 벌어지는 것까지 굉장히 촘촘하게 신경 쓰셨고 옆선에 언니들 주머니 있는데 이게 약간 롱남방 있죠 언니? 그런 스타일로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뒤에 보시면은 허리 라인도 up 시켜주면서 여기서 원단 여유를 또 줬어요. 그래서 가슴 단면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원피스도 언니 디자인 똑같아요. 똑같이 단추도 두 번째 원피스 언니 원단이 다른 거지 디자인은 똑같아요. 주머니 옆선에 있으면서 똑같이 언니들 이렇게 둥그스럽게 떨어지면서 약간 롱남방처럼 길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디테일 똑같이 원단 여유도 줬는데 원단 차이예요. 약간의 고방 느낌 나는 원단으로 나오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면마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좀 전에 걔는 약간은 면마라기보다는 마 스타일이 더 가깝다면은 가슴 단면 언니들 원래는 사실 오십팔 이렇게 나와요. 근데 오십칠로 갈게요. 총장은 언니들 백십칠이에요. 얘는 조금 짧게 나왔네요. 백십칠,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근데 이것도 언니들 약간 그 원단 자체가 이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시원하고 옆선에 주머니 있고 언니들 똑같은 스타일 카라 스타일로 나오는데 앞단추가 촘촘하게 나와 있어서 가슴 라인 벌어지는 거 방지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원단 여유 있어요. 소매 라인 언니들 이렇게 트임 편안하게 입을 수 있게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약간의 고박 느낌인데 면마 스타일이에요. 린넨이 조금 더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컬러감 체크예요. 이게 두 번째 원피스라고 보셔야 돼요. 얘는 언니 봄께 굉장히 유행이 잘 나가서 이렇게 여름 거 홀겹이에요. 홀겹으로 이렇게 바지랑 세트로 입기 너무너무 좋아요. 굉장히 얇은 소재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 이거 가슴 단면은 사실 재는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약간의 나그랑 스타일로 떨어지죠. 가슴 단면이 굉장히 넉넉해요. 그래서 가슴 단면 재는 의미는 없지만 언니 재봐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 진짜 재는 의미 없어요. 가슴 단면 언니들 육십사 이렇게까지 나와요. 팔, 팔이 작아요 언니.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언니 그냥 사십사부터 팔십팔까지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홀겹이에요. 오버핏으로 입는 거고 단추가 있기 때문에 많이 막 벌어지고 이러진 않아요 언니. 주머니 언니 이렇게 넉넉하게 나오면서 약간의 스타일이 이렇게 짧은 쇼자켓 느낌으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팔은 언니들 요게 여유 있게 칠 부 느낌인데 내가 가슴 단면을 깍 채우면 언니 이거 반팔밖에 안 돼요. 근데 원래 이게 어깨선이 없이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에요. 어깨, 어깨선 자체가. 그래서 그런 라인으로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 홀겹이에요. 굉장히 얇은 한여름까지 그냥 입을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바람막이 스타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감은 언니들 네 가지인데 카키 컬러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요렇게 언니들 그린, 네이비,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 가져왔고 카키랑 그린이랑 둘 중에 하나는 저희는 그냥 약간 그린이 조금 더 예뻐가지고 그린 갖고 왔는데 카키는 약간 은은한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안에 언니들 나시나 반팔티, 칠부티는 언니 삐져나오니까 조금 그렇고 반팔이나 나시 하나 입고 싶어도 굉장히 예뻐요. 뭐 이렇게 세트로 가능하지만 내가 다른 바지에다 입고 싶다 언니들 사이즈 다 가능하세요. 사이즈 컬러들. 여기 언니들 베이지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 그린 컬러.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바지 총장 언니들 팔십칠이에요. 바지도 똑같이 나오고 이렇게 언니들 건빵 주머니처럼 예쁘게 나와요. 깊어요 주머니도. 그래서 활용적이고 뒤에 보시면 언니들 엉덩이 주머니도 있어요. 엉덩이 처짐 같은 것도 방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바지는 입었을 때 언니들 약간의 팔 부 느낌 정도? 약간 그 복숭아뼈 위로 올라와요 언니들. 요게 언니들 칠 부는 아니고 구 부라고 그러면 복숭아뼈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한 팔 부 정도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앉았다 일어났다 활동하시기 되게 좋아요. 자켓 컬러랑 언니들 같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바지 언니 요거 베이지 컬러, 그린 컬러, 네이비 칼라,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이렇게 언니들 세트로 입었을 때 활용도 좋고 안에 그냥 나시 하나만 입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뒤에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데 엉덩이 라인도 깔끔하기 때문에 뒷모습 또한 언니들 괜찮아요. 그래서 입었을 때 얘네들은 같은 원단끼리 세트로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얘는 언니들 린넨이 아니고 그냥 홀겹 있죠. 바람막이 스타일로 나오는 거라서 같은 원단끼리 하셔야지 굉장히 더 예쁘게 떨어져요. 그린 칼라예요. 네이비 칼라, 베이지 칼라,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이너 나시예요 언니. 얘네는 면스판이고 사실 언니 얘네는 이너티 있죠. 요거에 팔이 없는 게 얘예요. 근데 언니 얘네들 되게 빨리 끝나요. 원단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기존에 있는 것만 나오고 거의 끝난다고 보셔야 돼요. 칠 부 하실 거면 칠 부도 빨리 선택하셔야 돼요. 얘는 언니들 전편 보시면 참고용으로 나와 있어요. 나시도 언니들 빨리 끝나기 때문에 언니들 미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언니들 이너 나시인데 면스판이라서 언니들 칠십칠까지는 사이즈 물어보지 않고 입으셔도 돼요. 가슴 단면 언니 늘리지 않고 언니 오십이 정도 나와요. 총장은 레이스 이너까지 해서 육십칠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얘가 위로 좀 올라간다고 보셔야 돼요. 면이기 때문에. 칼라감 언니들 핑크, 소라색, 밤색, 아이보리 칼라, 요렇게 언니들 네 가지 칼라 나와요. 이건 언니들 금방 끝나니까 빠른 주문 언니들 선택하셔야 돼요. 끝나면 그냥 끝나는 걸로 언니 할게요. 그래서 요렇게 이너 나시 있고 요렇게 세트로 입어주시면 요게 언니들 살짝 올라가서 레이스 부분이 밑에 라인을 가려지면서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 여기 밑단에 요 레이스가 포인트예요. 입었을 때 이 레이스가 조금 더 올라가요. 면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요 언니. 그러면 요런 느낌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나시 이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 이거는 아우터예요. 팔 길이 짧게 나오는데 주머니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나시랑 아니면 짧은 반팔 같은 거, 반캡 같은 소대나시 같은 거 그런 거에다가 같이 입어주시면 돼요. 잠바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마감 처리 좋은데 허리 라인 언니도 이렇게 줄이는 게 있어요. 바람 들어가지 말라고 양쪽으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나의 라인에 맞게끔 허리 라인 조절 가능하세요. 밑에가 벙벙한 게 싫으면 언니들 이렇게 끈이 있어요. 양쪽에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주름 잡아주셔도 돼요. 그냥 나는 깔끔하게 입겠다 그러면 언니들 이렇게 이 상태 그대로 입으셔도 되고, 이거는 내가 원하는 디자인대로 맞춰서 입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래가 굉장히 이렇게 밑단에서 줄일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감 처리 언니 굉장히 좋아요. 박음질에 예민한 언니들도 이런 거 추천드려요. 굉장히 얇아서 얘네들 언니 소재가 그 바람막이 아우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여름 아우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언니들 이렇게 라인, 날씬한 라인 잡아주면서 이렇게 파랑하고 핑크하고 두 가지 칼라 나와요. 파랑하고 핑크하고. 가슴 단면은 재는 의미는 없어요 언니들.
가슴 단면 오십팔이에요. 총장이 오십육이에요. 이렇게 밑에 레이스 보이시죠, 언니들? 이너라든지 아래 티셔츠가 살짝씩 보이게 입는 짧은 아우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라인도 편하게 떨어지지만 얘네가 가슴 단면연이 큰 게 팔 자체를 편안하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뒤에서 봤을 때 언니들 요 라인하고 여기 보시면은 팔 부분에도 이렇게 포인트 요런 것도 언니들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파란색이에요. 핑크색 주머니 언니들 똑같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팔 부분 넉넉하게 나오는 옷이 언니 요게 프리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팔 부분 얘네는 언니들 오부터 그냥 팔십팔까지 프리로 입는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버핏으로 입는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밑단에 줄이는 게 있기 때문에 언니들 사이즈 그냥 걱정 안 하시고 입으셔도 돼요. 마감 처리 언니 똑같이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요렇게 허리 라인 줄이는 거 언니들 양쪽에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나시라든지 그냥 안에 짧은 반팔 같은 거 입고 입으시기 굉장히 깔끔해요. 얘는 언니 좀 전에 자켓이랑 바지랑 세트로 입어도 되는 그 바람막이 바지잖아요. 얘랑 언니들 같은 소재 원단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바지랑 이렇게 아우터랑 같이 응용하시는 거 언니들 추천드려요. 같은 원단끼리 입으셔야지 조금 더 활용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린넨은 린넨끼리 이렇게 바람막이 원단으로 나왔을 때는 같은 원단끼리 입어주시면 조금 더 고급진 라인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언니 입어주셔도 굉장히 깔끔해요. 요거 언니들 컬러감 네 가지 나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언니들 같은 라인으로 입어주시는 거 언니 추천드립니다. 텐셀 블라우스예요. 언니들이 되게 좋아하는 가볍고 천연 소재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소매 자체 언니들 레이스도 굉장히 고급지게 나오는 라인이에요. 옆에서 봤을 때 언니들 이렇게 다트 모양 들어가면서 아래에서 살짝 이렇게 라인 잡아주는 거예요. 뒤에는 이렇게 절개 있으면서 단추, 머리 들어갈 수 있는 단추예요. 그리고 원단 여유 살짝 줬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 컬러감 얘가 언니 올리브 컬러예요. 약간 연한 카키색 느낌이 나는 올리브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빨강색이에요, 언니들. 빨강에 그린 라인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빨강색. 요 소매 있죠? 레이스 카라 기준으로 지금 제가 컬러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언니들 빨강색, 네이비 컬러예요. 굉장히 시원해 보여요. 네이비라고 해서 막 둔탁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시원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보시면은 네이비 칼라. 레이스 자체 언니 약간 이게 시스루예요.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이비, 노랑색. 노랑색이라고 하셔도 되고 요거 언니 올리브 칼라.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 최대라면 오십팔인데 오십팔까지 꽉 차게 못 입으세요 언니들. 총장은 육십일이에요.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데 일단은 원단 여유가 있어야 돼요 언니. 요렇게 언니들 라인 잡아주면서 이렇게 원단 여유 조금 더 드린 거예요. 가슴 단면 자체적으로도 굉장히 원단 여유를 많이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잔잔한 꽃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언니들 컬러감 세 가지, 올리브 칼라, 빨강색, 네이비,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린넨 바지랑 같이 입겠다 싶으면 언니들 요렇게 언니들 조끼도 있어요. 근데 나는 조끼는 싫어한다 그러면 이렇게 블라우스 하나에 이렇게 통바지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요 카키 칼라가 나온 게 올리브 칼라랑 비슷하기 때문에 같은 라인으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굉장히 시원하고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밤색 칼라 나오는 거는 빨강이랑 조금 더 산뜻하게 입어주시면 조금 더 밝은 느낌, 내가 표현하는 거에 따라 달라져요. 칼라 구애는 거의 없어요. 얘가 올리브 칼라랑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빨강이랑 입으셔도 되고 그래요. 이렇게 언니들 올리브 칼라랑 입으셔도 돼요. 칼라는 내가 원하는 칼라로 이렇게 조합해서 입어보신다고 하면 돼요. 검정색 바지 언니들 네이비 칼라 입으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늘씬한 효과가 있는데 또 빨강이랑 검정이랑 같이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검정 바지 같은 경우는 색깔 구애가 아예 없기 때문에 올리브 칼라랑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내가 좋아하는 텐셀 블라우스를 언니 그렇게 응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린넨 조끼예요 언니들. 칼라감 세 가지 나오고, 요거 언니들 바지랑 세트로 입었을 때 바지 자체에 요 꽃다발이랑 밑에 바지에 있는 꽃다발이랑 세트 느낌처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예요. 총장은 오십이. 이렇게 언니들 짧은 조끼 생각하시면 돼요. 밑단에 이렇게 이너 티셔츠 같은 것도 레이스 살리게끔 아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언니 이거 되게 잘 나가는 티 있죠? 얘도 언니 입었을 때 요 밑에 레이스 살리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랑 입으시면 되게 좋아요. 얘네는 언니들 그래도 아직까지는 꾸준히 나오는 스타일이고, 요 언니 요 밑에 있는 레이스, 이거는 그냥 면티에 레이스만 붙어 있는 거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언니들 빨리 끝나요. 칼라가 언니들 네 가지 나오는 거, 요거는 조금 빨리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언니들 이너, 이너는 조금 빨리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 이 린넨은 언니들 한여름까지 입어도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 바지랑 세트로 입으셔도 되고 조끼만 하셔도 되고, 처음에 나왔을 때 언니는 따로따로 가능한데 끝날 때쯤엔 언니들 세트 말고는 안 된다는 거 언니 꼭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세 가지예요. 밤색이에요. 밤색, 올리브 칼라, 카키보다는 조금 더 밝은 느낌인데 카키라고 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언니. 요거는 검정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뒤에 보시면은 원단 여유 절개 부분 보이시죠? 원단 여유 있으면서 밑단에 이렇게 프릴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앞에 보시면은 모양 주머니랑 요렇게 언니들 꽃다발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바지랑 입었을 때 요렇게 세트 느낌처럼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올리브 컬러예요. 똑같이 주머니 있고 앞에 보시면은 요 모양, 요 리본 하나하나 컬러도 다 염색해가지고 이렇게 다 맞춰줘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똑같이 언니들 원단 여유 있으면서 내가 레이스 포인트 살려고 하면서 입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카라티 있으면 카라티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라운드로 언니들 깔끔하게 그냥 이너 활용만 하셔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좋아하는 면티랑 그냥 같이 입어주셔도 돼요. 요건 언니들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린넨 소재예요. 밤색이에요. 밤색 컬러도 이렇게 아이보리 이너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언니. 이렇게 밤색 컬러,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세 가지 컬러 이렇게 참고해주세요. 바지도 언니들 컬러감 똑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바지 총장 언니들 팔십삼이에요. 팔십삼. 입었을 때 언니들 주머니 이렇게 있으면서 종아리 끝선이 있죠 언니. 그 라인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입으시기 좋고, 일단 바지 자체는 일자 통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과한 통바지는 아닌데 엄마들 입었을 때 다리 라인 좀 얄, 얄쌍하게 보이는 그런 라인으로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약간의 통바지이기 때문에 활동하시기 굉장히 편하세요. 다리에 붙어가지고 입는다 그러면 보통 배기바지 스타일로 아래를 살짝 이렇게 줄이잖아요. 얘는 그냥 그 통 그대로 일자 스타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자로 된 약간의 통바지 스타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지 칼라 언니들 똑같이 밤색, 올리브 칼라, 검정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칼라감 언니들 요걸 밤색, 올리브 칼라, 검정색. 앞에 언니들 주머니 나오면서 뒤에 봤을 때 요거 언니들 모양 주머니 뚜껑, 엉덩이 라인 up돼 보이게 이렇게 주머니 뚜껑이 달려 있는 거예요. 요렇게 라인이 항상 바지에는 다 대부분이 나와요. 요거는 앉았을 때 엉덩이 부분 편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 앞주머니, 주머니는 이렇게 사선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이제 활동하시기 되게 편하고, 일단은 바지통이 넓기 때문에 언니들 한여름까지 입었을 때도 굉장히 시원한 소재로 활용 가능하세요. 언니들 검정색이에요. 밤색, 그린 칼라. 그린이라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올리브 칼라. 칼라감 언니들 다 예쁘게 떨어져요. 근데 하나만 입는 것보다 언니들 세트로 조끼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같이 입어주시면 조금 더 효과가 더 예뻐요. 이렇게 언니들 올리브 칼라예요. 올리브 칼라. 검정색이에요, 언니들. 조금 아무래도 검정색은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핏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정색. 이렇게 언니들 밤색, 약간 베이지 톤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이 밤색도 왜 가을 밤색이 아니고 여름 밤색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시면은 진한 베이지 칼라 느낌처럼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밤색 칼라도 여름 칼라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언니들 밤색 칼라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름 상품 언니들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이렇게 언니들 신상이 나올 때에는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조끼면 조끼, 바지면 바지면 지금 가능하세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언니들 따로따로 구매가 어렵다는 건 참고해 주시고요. 항상 영상을 업로드 매일매일 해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언니들 구독하셔야지만 신상 받아보실 수 있어요. 언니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